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자, 오늘은 십이월 십일 화요일 아침이고요. 여섯 시 삼십팔 분 정도 되어가고 있네요. 자, 오늘은 여기 가운데 편에 있는 아이들 보여드릴 건데요. 아이고, 요, 저, 저, 저 핑크 여왕. 핑크 여왕이 좀 추워 보여요. 지금 하우스 안에 온도가, 음, 영상 이 도하고 밑에 쪽은, 아, 밑에 쪽이 영상 이 도, 하우스 안쪽에 저쪽에 조기, 조기는 영상 삼 도 정도. 어, 라디에이터만 이렇게 틀어놓은 상태고요. 어, 이 아이가 조금 추워 보입니다. 잎장들이 완전히 좀 흰마리가 좀 없어 보이죠? 얘가, 어, 조금 더 추워지면 제가 사무실로 데리고 가려고 했는데 머지않아 얘 사무실로 데려가야 될 것 같아요. 얘하고 니카금하고 여기 여기 흑사금, 흑사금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 요 아이들은 제가 이제 조만간 사무실로 데려가야 될 것 같고요. 요 흑사금은 잎장들이 오히려 더 단단해요. 이게 작년 일월 달에, 어, 일월, 올 일월 달이구나. 올 일월 달에 여기 이제 하우스에 처음 와서 하우스에서 지낸 아이라, 어, 그래도 잎장들이 좀 단단한데 요 흑사금하고, 음, 요 흑사금은 잎장이 좀 더 얇아요. 어, 아이들이 더 다져져야 돼서 요 아이들은 이제, 어, 이제 조만간에 요 핑크 여왕하고 요 아이들은 제가 조금 더 추워지면, 어, 다른 아이, 여기에 있던 안나하고 다른, 어, 에오니엄 아이들은 제가 미리 사무실로 옮겨놓은 상태거든요. 요 아이들만 이제 옮겨가면 될 것 같아요. 상황 봐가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 여기 아이들 보여드릴 건데 같이 눈만 좀 따라오셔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요 아이는, 어, 요 아이가, 요 아이가 이름이 백로라는 아이. 백로 제가 두 포트 사가지고 제가 얼마 전에 분갈이 합식해준 아이들인데 이렇게 <laughs> 예쁜 모습 보여주려고 하고 있고요. 요 흑사금은 이제 일 년 차 되어가는 저희 작은 아이 데려왔던 흑사금이에요. 흑사금 이렇게 있고요. 요 아이는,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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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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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지? 얘가 보라색, 어, 얘하고 또 저쪽에 있는데, 아, 얘가 이름이 뭐더라? 아, 이름이 또 생각이 안 납니다. 예. 어, 예, 예. 아무튼 자막으로 넣던지 제가 할게요. 요아 이름이, 어, 씨, 뭐였지? 아, 여기 있다. 잠시만요. 아이들을 너무 빼고 껴놓다 보니까 이름이 안 보여요. 음, 뉴엔의 진주. 아예 그 생각이 안 났어요. 리오, 뉴엔의 진주하고 펄본베르크금 같이 있었잖아요. 근데 펄본베르크금이 어디로 갔을까요?
<laughs> 펄본베르크금, 아, 얘가 펄본베르크금이네요. 펄본베르크금 이렇게 있습니다. 자, 다시 이렇게 카메라를 다시 잡고, 자, 이 아이는 뉴엔의 진주였어요. 자, 그리고 이 아이는 파피스 로즈 철화. 파피스 로즈 철화, 여기 있는 요 아이에서, 요 아이에서 분리돼 갖고 제가 따로 심어줬던 파피스 로즈 철화거든요. 요 아이하고 저 아이하고 물듦이 조금 그래도 틀리죠. 요 아이들은 잎장이 새로 나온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크고 있고요. 요거는 연봉이죠. 연봉 목대 좀 보세요. 이렇게 제가 초창기 때부터 잘 키우고 있는 연봉 이렇게 크고 있고요. 여기도 홍매화가 있어요. 어제 보여드렸던 홍매화보다 얘가 어, 목대가 조금 더 튼실하니, 얘는 어, 작년에 제가 데려왔던 아가인데 어, 군생아가 한 몸이에요. 한 몸 제가 데려와 갖고 꼬집기에서 이렇게 아가들 뽀글뽀글 나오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렇게 많이 성장도 안 하면서 이렇게 쬐끔쬐끔씩 성장하고 있네요. 홍매화 군생아가 이렇게 있고요. 얘는 임브리카타, 임브리카타, 아 임브리카타가 아니고 저, 저, 저 피스타치오, 피스타치오라는 아이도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고요. 아메티스가 그 사이에 이렇게 어, 누워있고 <laughs> 자, 이 아이는 엘렌이에요. 엘렌도 이렇게 있고, 얘는 춥스예요. 요 춥스도 물 잘 안 들더니 이제서야 살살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더스티로즈 금닥한 아가 이렇게 쬐꼬만했던 아가하고 요 아이 분갈이 얼마 전에 제가 다시 해갖고 여기다 이렇게 놔준 아이거든요. 화분 조금 컸던 화분에서 조금 이제 줄여가지고 분갈이 가을, 가을 시월달 그때쯤 아마 했을 거예요. 제가 더스티로즈가 여기 사이에 이렇게 빼곡하게 끼어 있고요. 자, 얘는 백운무입니다. 백운무, 백운무도 이렇게 있고, 어, 펄본베르크 금, 음, 음, 요 금, 금 아이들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얘는 캐시미어 철화고요. 아이, 캐시미어 철화 이렇게 크고 있고, 얘가 마제스타 금이잖아요. 마제스타 금. 얘가 이렇게 물 들어오고 있어요. 뒤에 잎장들 좀 보세요. 저희 집에 올 때는 요 아이가 되게 연두연두하게 왔던 아이거든요. 한 몸. 음, 철화에서 풀려서 그런 건지 수형이 되게 예뻤었어요. 요 아이도 데려왔었을 때. 그리고 요 아이는 이 두짜리 제가 봄에 데려다가 키웠던 아이인데 여름에 조금 고생하다가 이렇게 같이 어, 합식을 해줬답니다. 어, 마제스타 금 이렇게 크고 있고요. 자, 후레뉴, 후레뉴도 요 묵등이 저와 함께 오래된 아가 이렇게 크고 있고, 얘는 양진, 양진 얘가 삼 호. <laughs> 양진 삼 호. 음, 요 아이도 이렇게 지금 현재 모습은 이렇고요. 그리고 얘가 음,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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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크레용, 크레용이라는 아이도 여기 지금 사이에 껴 있잖아요. 아이들이 키가 크다 보니까 햇빛을 제대로 못 봐요, 여기가. 그래도 이제 그나마 밑에보다는 위에가 나을 것 같아서 크레용 좀 이쁘게 키워보려고 여기다 이렇게 넣어놨는데 <laughs> 어, 지금 현재 모습은 이렇게 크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 앞에 폴라리아트, 아, 저는 이 폴라리아트가 참 힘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모습은 이렇고요.
요 아이는 샤벳이라는 아이예요. 샤벳이라는 아이도 저와 함께 한 이 년차 되어가는, 이 년차? 삼 년차? 날짜가 없어요. 날짜가. 샤벳 얘는, 어, 어, 이렇게 삼 년차 됐나? 이 년차 됐나? 아무튼 그래, 그렇게 저와 함께, 어, 동거동락하고 있는 아이예요. 리틀 잼. 아, 요 아이도 이제 일 년차 돼갈 거래요. 저희 옥상에 온 지 이십삼 년 십이월 십날. 아이고야, 일 년. 오늘이 딱 일 년째네. 저희 옥상에 온 지. 리틀 잼 이렇게 화분채로 제가 데려왔던 아이인데, 청담 언니 화, 어, 키우던 아이, 제가 이렇게 실방에서 데려왔던 아가인데요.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잘 있어요. 그리고 여기 흑사금, 여기도 흑사금. 음, 요 흑사금이 좀 큰 아이가 좀 더 나중에 온 아이고요. 음, 이렇게 크고 있고, 앙블리, 아, 앙블리 너무 이쁩니다. 앙블리 군생아가, 어, 이렇게 크고 있고, 얘가, 얘가 을려심이에요. 을려심, 음, 모닥모닥 심어놨던 아이들, 이렇게 지금 현재 모습은 을려심 이렇습니다. 천우엽 변경도 저렇게 있고요. 얘는 환엽 글로리아, 환엽 글로리아도 지금 잎장들이 많이 짧아지고 있는 중이죠. 지금 현재 모습은 이렇게 크고 있고, 얘가 고사홍 철화예요. 고사홍 철화, 철화가 많이 풀린 상태고, 이렇게 지금 고사홍, 어, 고사홍 이렇게 요, 요 아이 되게 큼직해요. 큼직한 아이 제가 데려왔던 아이예요. 얘도 얼마 전에 제가 데려왔던 아가 이렇게 크고 있고, 여기 뒤에 <laughs> 여기 뒤에 쪼로록 이렇게 놓고 싶어서 구입해 갖고 밖에 있다가 하나는 안에 있고 두 개는 밖에 있고, 그 아이들 레드핑클 철화예요. 아, 레드핑클 철화들 이렇게 잘 있습니다. 아, 이쁘다. 이쁩니다. 그리고 얘가 고사홍 철화고요. 얘는 고사홍이에요. 미니 고사홍. 자, 미니 고사홍. 얘는 이제 나중에 온 아이고, 요 아이는 제가 청담 언니 키우고 있던 아이, 제가 화분채로 데리고 왔던 아이. 요 아이도 가을 무렵에 데려왔나 여름에 데려왔나 아마 그럴 거예요. 그때쯤 이렇게 데려와서 너무 이쁜 모습 보여주고 있는, 봄에 데려왔나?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얘는 수연이고요. 음, 요 수연도 데려다가 제가 분갈이를 한번 해줬었죠. 봄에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주고 있는 수연이고요. 파피스 로즈 철화 요거 꼬불꼬불꼬불꼬불. 다른 분들 파피스 로즈 철화는 너무 풍성하게 자라던데, 우리 파피스 로즈 철화는 겨울마다 잎장들을 좀 떨고, 떨궜던 상태라 지금 이렇게 잎장들이 짧아요. 지금 현재 모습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요 백봉은 저와 함께 오래된 아가들이에요. 빨간 포트 아이들 사다가 키워서 키워서 이렇게 합식해준 아이들이거든요. 이렇게 오래된 아가, 어, 백봉. 아이고, 이렇게 마른 잎 있는 거 살짝 떼어주고 백봉이었습니다. 그리고 요 앞에 요 아이는 줄리아나야. 줄리아나 제가, 어, 두 화분에 살고 있던 아이들 얼마 전에 이렇게 합식해준 아이들인데요. 풍성하니 <laughs> 이쁘죠? <laughs> 이쁩니다. 그리고 여기도 여기도 어 저기 얘는 할로윈 철화, 음, 할로윈 철화 여기 이렇게 하나 또 있고요.
어, 매직 잼골드도 요 사이에 이렇게 껴 있어요. 요 아이 어떻게 물이 들지. 여기 여기 지금, 음, 안에 퐁당 들어가 있어서, 음, 어떻게 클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샹그릴라, 샹그릴라 여기 옥상에서 조금 추울 텐데 그래도 이렇게 합식해준 아이들 잘 견뎌주고 있네요. 요 샹그릴라도 흑사금이랑 얘네들 데려갈 때 사무실로 데려갈까 어쩔까 더 추워지기 전에, 음, 그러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어, 얘가 음, 니카금이라는 아이, 니카금, 요 아이도 제가 좀 비싸게 데려왔었던 아이예요. 조그맣지만 요 아이가 니카금이라는 아이고, 그리고 얘가 음, 크리스피 뷰티, 크리스, 크리스피 뷰티. 저는 이 아이가 조금 힘들더라고요. 저한테는 물을 저면을 잘 안 해줘서 그런지 어쩐지 물 조금 더 주면 숲으로 가고, 어, 여름에 그랬었어요. 그리고 여기 옥연, 요 조그만한 옥연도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어, <laughs> 이렇게 오늘은 저희 아이들 여기 가운데 칸에 에오님 아이들하고 구민이들하고 막 섞여 있잖아요. 와, 야, 오늘은 딱 일 년 된 <laughs> 이십삼 년 십이월 십일 날 딱 데려왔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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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리틀쨈. 아유, 일 년 만에 이렇게 있습니다. 어, 청담 언니가 키웠으면 더 통통하고 이렇게, 어, 통통하고 막 그랬을 텐데 저희 집에 와서 좀 마른 감이 좀 있기는 하죠. 음, 이렇게 그래, 그래도 예쁘게 물들어 있는 모습. 아유, 이쁘다. 자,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즐겁게 보내시고요, 여러분들. 자, 지미네 옥상다육 아이들과 함께 매일매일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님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자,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